하이발리? 그렇죠. 그렇죠. 너무 어때요, 느낌?
약간, 네.
그렇죠. 아까 이렇게 했을 때랑 많이 다르죠?
네.
그러니까 이게 발리를 다 다르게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반대로 세게 왔어. 그럼 아까 제가 한 대로 해야 될까요? 원래 하시던 대로.
아, 아니죠.
이렇게 감아서 하나 드릴게요. 하이발리. 자, 세게 받쳐서. 그렇죠. 그리고 왔어? 발미. 이렇게 달라야 돼요. 그렇게.
아, 왜 이걸 못했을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소라TV의 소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만명 이벤트에 이제 중급편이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바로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로 양재 쪽에서 운동하고 있는 전하영이라고 합니다.
아, 양재 쪽이요? 되게 가까우신데요?
네. 네.
혹시 구력은,
아, 구력은 3년 반 정도 돼서 이제 4년 차 됐습니다.
혹시 시합도 다니세요?
3년 미만 테린이 대회 나갔었는데, 마지막 대회 나갔을 때 약간 마상을 입고.
네.
<laughs>
오늘 이제 하이발리랑 스매싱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하셨잖아요. 이제 좀 위쪽에 있는 공이 조금 어려우신 거죠?
네. 네. 조금 어쨌든 큰 편이라 이렇게 되려고 하거든요.
네. 네네네.
자꾸. 그래서 제대로 이렇게 스매싱을 못 치면서 자꾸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상대한테 찬스볼 주고 이제 그런, 네, 그러면 점점 주눅 들어서 에러하고.
자신이 좀 없으신구나. 라켓 되게 좋은 거 쓰시네요.
아우, 네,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아, 윌슨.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발리 스윙 연습. 스매싱도 한 번만 볼게요. 스매싱 왔다! 자, 일단은 제가 스윙이랑 그립을 조금 바꿔드릴게요.
어,
그립을 지금 발리 그립을 망치처럼
아, 신경을 계속 쓰려고 하는데.
공이 세게 오는 거를 제가 컨트롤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 손가락으로 힘을 줘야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포핸드, 백핸드는 망치처럼 잡으셔도 되는데 발리는 방아쇠를 꼭 해야 하는 거를 지양을 합니다.
음, 어느 정도로 손가락 하나요?
스매싱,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입니다. 네, 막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으세요.
네.
손가락 하나 들어가실 정도. 네, 웜업이니까 편하게
네. 아이,
이렇게 오는 거. 그러니까 낮은 발리는 잘 맞히시는데
네.
<laughs> 괜찮아요.
네.
화이팅!
네.
하이발리를 지금 어떻게 하시냐면 하이발리를 위에서 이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받치는 발리를 처음에 배우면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배우시잖아요.
아, 네.
근데 하이발리는 위에 있는데 이렇게 나가면 얇아요.
아, 네.
혹시 제 편에서 손목으로 먼저 가라고 하는 편을 보신 적이 있을까요?
네.
지금 공이 이렇게 떴잖아요? 그러면 라켓 면이 먼저 간다 생각하고, 왜냐면 가더라도 똑같이 정도 가야 되지 지금 유달리 이렇게 가고 계시거든요.
아,
이거에 굉장히 포인트가 크시단 말이에요. 지금 라켓 면이 그냥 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지금 발밑으로 친다 생각하고, 네네네.
덮일 정도로요? 아, 네.
그렇게 한번 위에 있는 발리를, 그렇죠.
아이고, 오, 오, 죄송.
위에 있는 발리를 지금도 약간 이렇게 오버해서 완전 완전 바꾸셔야 돼요. 완전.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요. 지금 공 가는 거 보지 마시고 느낌만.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요. 되게 어색하죠?
어, 네. <laughs> 다 네트에 받고
그죠? 근데 이게 느낌만 알아야 돼요. 일단은 어떤 손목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느낌 아는 게 굉장히, 거의 앞에서 하이발리 이거는 그냥 공격 발리고, 이제 뒤에서 하이발리를 얘기하시는 거 맞죠?
네.
뒤에서 이쯤에서 하이발리는 공이 뒤에 좀 더 길게 가지고 가요. 이거는 빡이 아니라 임팩트를 길게 소중하게 가져간다.
아, 네.
그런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하이발리는 임팩트를 1, 임팩트를 길게 가져간다.
아, 네.
그리고 손목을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그냥 길게 팍 이렇게. 이게 아니라 그냥 이걸로 길게 가져간다. 돌리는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다시. 그렇지. 그렇죠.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어, 네.
임팩트가 길게. 그렇죠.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다시. 그렇죠. 그렇죠. 스텝은 되게 괜찮으신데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이렇게 치시거든요.
아, 네.
좀 더. 여기서 조금 더.
아,
조금 더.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딱. 그렇죠, 그렇죠. 발밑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면은 자신 있게 휘두를 수 있어요. 네.
네.
자, 왔어. 그렇죠, 그렇죠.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어, 네.
네, 다시. 그래서 다시 지금 또, 다시 소중해.
아, 네.
아, 엄청 오래 길게. 그렇죠. 길게 맞출 거야, 길게. 와, 그렇죠.
어,
훨씬 나. 발리하실 때 스플릿 스텝도 스플릿 스텝 하고, 그렇죠. 자, 스플릿 스텝 하고, 그렇죠. 자, 스플릿 스텝 하고, 자, 하이 발리를 하고 들어와서 앞에서 발밑으로 끊을 거예요. 길게 맞춰가는 거. 그리고 여기서 왔어. 길게. 아, 잠깐만. 발밑?
아,
그러니까 길게 발밑으로 누르고, 왜냐면 누르고 들어가서 탁.
아,
이런 느낌. 해서 그렇죠. 들어와서 탁. 여기서 지금 이 발리 너무 좋거든요. 지금 이 발리도 이렇게 안 나오잖아요. 뒤에서 해봤다고.
아, 네.
원래는 이렇게 하시죠. 앞에 발리도.
어, 네.
근데 지금 이렇게 하니까 공격적으로 가죠.
아,
라켓이 어떻게든 내가 공이 공보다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공이 낮아도, 그러니까 높으면 이렇게, 낮으면 더 낮게 해서 어떻게든.
네.
그러면은 여기 봐보세요. 여기서 어떻게든 낮으면 들어가겠죠.
아, 아, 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 다리 낮추는 게 굉장히 좋아요. 높으면은 발밑, 낮으면은 낮은 대로 제가 만들어서 발밑. 하이발리 가서 그렇죠. 들어와서 딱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자, 서 꼭 그렇죠. 들어와서 그렇죠. 그렇죠. 다시 하이발리 그렇죠. 그렇죠. 너무 어때요 느낌?
오, 약간, 네.
그렇죠. 아까 이렇게 했을 때랑 많이 다르죠.
네.
그러니까 이게 발리를 다 다르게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반대로 세게 왔어. 그럼 아까 제가 한 대로 해야 될까요? 원래 하시던 대로.
아, 이제.
이렇게 감아서 하나 드릴게요. 하이발리. 자, 세게 받쳐서. 그렇죠. 그리고 왔어? 발밑. 이렇게 달라야 돼요. 그렇게.
아, 네.
알겠죠?
네.
근데 지금 너무 잘 따라해 주시는데요?
어,
역시 중급! 발.
왜 이걸 못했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 포핸드도 마찬가지고 백핸드도 마찬가지고 한 가지로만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 포핸드도 뭐 이런 스윙도 있고 이런 스윙도 있고 다 다르잖아요.
어, 네.
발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렇죠. 들어와서 그렇죠. 그렇죠. 자, 어깨 넣고 그렇죠.
좀, 방금 좀 어깨 닿는 거 신경 쓰고 이렇게 하니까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어때요? 처음보다? 훨씬 낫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발리는 이렇게 하면은 진짜 이 힘으로만 쳐야 돼요.
아, 네.
이렇게 해서 공 내가 어떻게든 힘을 써야 되는데 지금 너무 좋아요.
맨날 이렇게 하고 하니까 다 홈런 치거든요.
잘 살았어. 그렇죠. 자, 잘 살았어.
아,
그냥 내 머리 위로 바로 빼보세요. 이렇게가 아니라. 네. 거기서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지금 너무 멀어. 이미.
어, 네.
발리는 내 몸에서 멀어지면 컨트롤이 안 돼요.
아,
무조건 가까이서 가지고 있어요.
아, 네.
이렇게 안 하실 거예요. <laughs> 어차피 가까이서. 자, 최대한 가까이 내 몸에서. 그렇죠, 그렇죠.
아,
최대한 내 몸에서 가까이. 그렇죠.
아,
다리 움직여서. 그렇죠, 그렇죠. 내 몸 가까이. 자, 내 몸 가까이. 다시 내 몸 가까이. 그렇죠. 내 몸 가까이.
아, 멀어서,
발리는 나랑 멀어지면 안 돼.
네. 아,
어떻게든 다리를 해가지고 여기.
아, 네.
이러는 순간 일단 주고 밖에 안 돼요.
아, 네.
발리 좋죠? 어때요, 느낌?
네, 가까이도 몰라, 네.
이것도 좀 괜찮죠?